네, 안녕하세요. 스카이반 연합반을 맡고 있는 서수진 강사입니다. 일단 어머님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고이 시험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강남 내신 문항들 많이 풀어보셨을 거잖아요. 자, 이거는 조금 나뉘는 것 같아요. 중위권 친구인지 상위권 친구인지 최상위권 친구인지에 관해서 약간 풀이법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중위권 같은 친구들은 사실은 무엇이 먼저 돼야 되냐면 기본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려운 문제만 푼다라고 해도 그게 아이 걸로 소화가 되기 힘들어요. 상위권 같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강남 내신에 너무 몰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있는 기출 중에서 어려운 문제를 너무 그것만 풀다 보면은 거기에 몰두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최신 기출 위주로 공부하자라는 거예요. 최상위권 친구들은 근데 조금 다르죠. 최상위권 친구들은 모든 문항을 다 맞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 문제 걸러서 푸는 습관 들이지 마시고 모든 거 다 풀면서 훈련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째는 모의고사 기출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모의고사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이거는 학교에 상관없이 교육청, 평가원, 수능 같은 경우는 필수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단 사관학교랑 경찰학교 같은 경우는, 경우는요. 프린트가 나온다라고 하면 거기에 있는 문항들 위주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고이 모의고사랑 고삼 모의고사 이렇게 다르게 나오는데요. 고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삼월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건 아니고 고이 모의고사는 최신 삼 개년 정도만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삼 모의고사는 최소 오 개년, 될 수 있으면 많이 보는 것이 추천드리는 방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비에스에 대한 대비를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자, 요 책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수능 특강 같은 경우는 실제로 프린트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학교에서 따로 프린트를 나눠준다라고 하면 수능 특강에서도 많이 나오고 수능 완성 또는 이비에스 파이널 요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 특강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학년도 그리고 올해 나오는 이십육 학년도 거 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수능 완성 같은 경우에 당연히 이십육 학년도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학년도 대비하면서 문제 푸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문제는 푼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내가 이거를 풀었는데 변형이 된 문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이가 변형이 된 문제 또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고이, 고삼 모의고사랑 평가원 요거 다 공부하시고 이비에스 같은 경우도 많이 나오는 교재이니까 이것 또한 같이 봐두는 게 좋다라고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해하시는 게 또 이거예요. 기하와 확통 내신 대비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거죠. 일단 기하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항상 이야기 드려요. 일단 절대평가이고 그래서 기본 문제 유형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크게 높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만약 정 불안하다면 뭐 일 회 특강 그런 걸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통 같은 경우에 상대평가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렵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유형별로 어떻게 풀이법 나오는지 유형별 학습 중요하고요. 모의고사 수특, 수완 또한 정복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정규반 선택의 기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 한번 봐봤잖아요. 근데 아이한테 어떤 게 맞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아이한테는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아, 나는 어려운 문제, 그냥 사 점짜리 킬러 문제만 푸는 게 좋은가라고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단은 학생들 간의 편차가 되게 심해요. 특히 수원, 수투에 관해서는 학생들마다 잘하는 단원, 그리고서 잘하는 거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오답과 복습을 철저하는, 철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어머님들, 그 시험을 딱 봤는데 우리 아이가 실수로 틀렸거나 아니면 아는 문제를 틀려왔을 때가 가장 속상하지 않으셨을까요? 네. 내가 모르는 문제를 틀렸대. 그럼 아, 그래. 너가 아직 조금 부족했구나라고 하고 넘길 수는 있어요. 근데 한 문제 틀렸는데 그 문제가 실수였어. 심지어 그게 등급을 갈랐을 때 그때가 가장 속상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줄여야지 이 학년 때는 더 나은 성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드리고요. 그러고서 요거예요. 학생 풀이랑 선생님이 알려주는 풀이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최대한 간략하게 그리고서 효율적인 풀이를 알려주려고 하세요. 근데 학생들이 그거를 따라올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학생들이 그걸로 풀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선생님은 요렇게 풀어줬는데 학생들이 고집부려서 아, 다른 풀이로 계속 풀었어. 그럼 절대적으로 시간을 줄여나갈 수가 없겠죠. 시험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풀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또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클리닉을 통해서 그런 거 체크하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는 게 좋고요. 클리닉 시간 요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쁘실 테니까 제 수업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려고 해요. 제 수업의 모토는 딱 하나예요. 아는 거 다 맞추자. 아는 것을 다 맞춘 다음에 우리 상위권으로 넘어가자가 제 수업의 모토입니다. 자, 기본기가 비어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어머님들 어떤 걱정부터 하시죠? 우리 아이 찬찬히 흘러가 보니 중학교 때 기본부터 비어있는 것 같다. 요런 생각하실 건데 그럼 정말 중학교 때 것까지 다시 공부하시진 않을 거잖아요. 그쵸? 자, 문제 풀면서 필요한 기본적인 거는요, 제가 다 정리를 해줄 거고요. 그러고서 그거 이상의 심화 개념 또한 같이 선행해 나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와 그러고서 문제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풀어나가는지, 그리고 실제로 아이가 이거를 시험에서 쓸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한 포인트죠. 어, 실제로 쓸 수 있는지, 그러고서 그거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낼 거다라고 약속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메이저 의대 조교 선생님들과 같이 해요. 총 여섯 분이 계시고요. 인서울, 고대, 이대, 그리고서 카톨릭 요렇게 기타 등등의 의대 선생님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클리닉 시간은 수업 전후 한 타임 이상은 꼭 필수로 참여하게 하고 있고요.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주 이 회로 요렇게, 주 이 부로 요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네 시부터 일곱 시가 일 부고요. 그리고서 어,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가 이 부 요렇게 진행하니까 그 클리닉 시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업 컨텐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수업 교재는요, 모의고사 기반이고 그러고서 거기에 관한 변형 문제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개념을 항상 이렇게 써놔요. 써놓는 이유는 간단해요. 아이들한테 백날 첫날 내가 개념 노트 중요하다. 너네 이제 이거 수능 과목이니까 개념 노트 예쁘게 만들자라고 하면 어떻게 만들어요? 여학생 같은 경우 예쁘게 만든 친구들도 있지만 뭐 개발, 세발, 글씨체 날라다니면서 만드는 친구들도 있죠. 심지어 그게 관리가 잘 안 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 유형 옆에는 이런 개념이 쓰였다. 실제로 이게 수원 개념이 아니더라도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왔던 필요한 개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개념들이 학생들이 만약에 까먹었을 것 같다라는 경우에는 제가 다 이렇게 써서 책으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요거예요. 백트랙이라고 해가지고 요건 뭐냐면 복습 교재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수업의 모토가 뭐라 그랬죠? 아는 거 다 맞추고 난 다음에 우리 상위권으로 진입하자였죠. 그쵸? 아는 걸 다 맞추려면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학교별 뭐 학교별 수업을 다니던 아니면 어딜 다니던 내가 똑같은 문제를 풀었어. 근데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그거를 다시 한번 봤을 때 못 푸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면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선생님이 풀어서 아는 거 말고 내가 실제로 시험 시간에서 요거를 풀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렇게 되려면 실제로 진짜 아는지를 체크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낸 수업 교재 모든 문항들은 backtrack이라고 해서 변형 문제를 다 두 개 이상씩 달고 있습니다. 이거를 아이들한테 과제로 풀리게 됐더니 그럼 아이가 진짜 수업 시간 이해했던 거와 이해하지 못했던 거, 그냥 알고 넘어갔던 거에 대한 구분이 명확하게 생기게 되는 거죠. 실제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성적을 많이 올려줬고요. 네. 자, 두 번째는 뭐 학교별 프린트, 부교재 변형 오 회독 이상 진행을 할 거예요. 네, 당연히 몇 번 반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반복만 하는지 아니면 실제로 반복을 했더니 내 것으로 만들었는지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관해서는 확실하게 제가 훈련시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오답노트 요렇게 당연히 할 거고요. 오답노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하라 그러면 잘 안 해요. 그래서 잘 안 쓰죠, 정확히 말해서. 왜냐하면 일단 시간적으로도 부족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됐는데 할 것도 많은데 오답노트까지 쓰라 그러니까 아이들이 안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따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틀린 이유를 항상 적게 시켜요. 틀린 이유는 가지각색이에요. 선생님, 저는 계산 실수를 틀렸어요. 근데 계산 실수를 매년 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럼 사실 저는 그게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고쳐나가야지 자기가 아, 내가 진짜 계산을 많이 실수하는구나. 그건 자기가 아는 수밖에 없어요. 맨날 옆에서 너는 계산 실수 많이 하니까 이거 줄여라 해도 자기가 체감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 줄여나갈 수 없는 영역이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 진짜 내가 계산 많이 해서 저 바본가 봐요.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아, 내가 이거 이제 실수하지 말고 집중해서 문제 풀자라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서 마지막으로는요, 이비에스 원본과 변형 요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삼월 칠일부터 사월 칠일 한 달 동안은요, 빅킬러 문항으로 볼 거예요. 딱 삼십 분 볼 거예요. 이게 열여섯 문제 삼십 분인데 이게 어떤 기준이냐면요, 실제로 시험지를 봤을 때 모든 문항들이 다 어려울 수는 없어요. 어. 근데 이 열여섯 문항조차 못 맞고 틀려서 등급이 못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이 열여섯 문항을 다 맞았는데 다른 거 추가적으로 더 맞아가지고 등급 잘 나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이번 한 달 동안은 무엇을 연습시킬 거냐면요, 아는 문항 다 맞자. 실제로 여기서 아는 문항이라는 건요, 정말 실제 계산 문항 이런 건 아니겠죠, 당연히. 어, 진짜 정말 킬러 문제가 아니라 이 정도 수준까지는 다 맞으면 안정적으로 삼 등급, 이 등급은 확보할 수 있다. 요거를 훈련시키려고 합니다. 이게 돼야지만, 이게 선행이 돼야지만 아이들이 기본기가 탄탄해지고 그 이후에 아이가 심화 개념에 나갔을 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네. 자, 백날 첫날 내가 어려운 문제는 풀었는데 아이한테 소화가 안 되면은요, 사실 그거는 아이한테 맞지 않는 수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동안은 비킬러 문항 다 맞자. 그 이후에 자, 십일 일 이후부터 중간고사까지는 이제 우리 기본기를 탄탄하게 했으니 여기서 이제 다 맞춰 나갔으니까 더 높은 난이도 있는 문제를 맞춰 나가면서 너가 얼만큼 성장했는지 확인하자. 요렇게 테스트는 구성을 짰어요.
자, 모의고사 리뷰 테스트 딱 삼십 분 볼 겁니다. 열여섯 문항이니까 삼십 분이 당연히 적당하겠죠. 사실 아이들한테는 시간이 조금 쫓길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시험 시간과 같은 환경을 만들려고 요렇게 제작을 했고요. 홀수차는 조금 쉽고 짝수차는 조금 어렵게 했어요. 근데 요거에서만 끝나면 사실 의미가 없겠죠. 아이들이 틀린 거 제가 풀어준 거 다시 풀어봤으면 아, 알겠다 하고 넘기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거 다시 한번 내가 진짜 아는지 확인하려면 뭐 해야 돼요? 비슷한 유형, 그리고 실제로 시험에서 나왔던 거, 그거 다시 한번 풀어봤을 때 맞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뷰 모의고사 두 세트 요렇게 같이 나갈 겁니다. 이건 과제로 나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채점하고, 채점은 당연히 다 조교님들이 합니다. 네, 채점해 온다. 채점을 하면은 아, 이 아이가 진짜 다 맞았구나. 아니면 요거는 아직 조금 힘들구나. 그럼 그거 다시 풀리고 그 유형 다시 공부시키고 요런 식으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자, 수업 관리는 이거예요. 과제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했듯이 일단은 아이들이 내가 한 번 본 문제에 한해서는 진짜 다 맞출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목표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 자료 컨텐츠는 이렇게 나갑니다. 자, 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비에스 문항뿐만이 아니라 변형 자료 다 같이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같이 나갈 예정입니다. 자, 피드백 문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쯤 됐잖아요. 어, 그럼 엄마가 일일이 너 과제 했냐? 과제 안 했다고 학원에서 연락 왔다 이런 문자 받으시면 어머님들도 기분 나쁘시고 학생들도 별로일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하고 싸우지 말라고 제가 다 적어 드릴 겁니다. 몇 문제 냈는데 몇 문장 풀었더라. 그러고서 그거 정답률이 얼만큼 된더라. 그거 확인하시면서 아, 이 단원에서는 우리 아이가 조금 부족하구나. 아, 선생님 요거 부족한데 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적어놨습니다. 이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학생별 개별적으로 나갈 공통 문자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떤 학생은 이 단원 잘 이해하고 있는데 어떤 거를 잘 못한다. 그런 세부적인 것들 제가 다 적어드리니까요. 그거 확인해 가면서 아, 이 부분 보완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보이시는 거는 자, 학생 점수랑 반평균 최고점 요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네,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됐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이들이 많은 걱정을 하죠. 아, 일 학년 때부터는 성적을 많이 올려야 되는데 이제 수능 과목 해야 되는데 그럼 일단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기본은 그거예요. 기본기가 탄탄하지 않고서는 절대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기본기 탄탄하게 잘 채워 나가면서 상위권을 도전하고 그래야지 우리 아이들이 확실히 안정적으로 대학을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